미국의 그 조지 프리드먼이라고 하는 그 학자가 The Next 100 Year라고 하는 책, 100년 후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이 책에 보면은 2040년도쯤 되면은 이 세계 정세에 대해서 이분이 자세하게 기록해 놨고, 21세기의 세계의 노스트라다무스라고 하는 불리는 저분이 예언을 했어요. 예언. 저분은 이렇게 무당처럼 예언하는 그런 분이 아니고 모든 통계 자료와 그래프를 통해서 예언을 한 그런 내용인데 지금까지 90%가 다 적중을 했습니다. 저분이 이 한반도에 대해서, 일본에 대해서, 세계에 대해서, 아시아권에 대해서 예언을 했는데 2040년도쯤 되면은 이 중국의 힘이 약화될 것이다. 그런 얘기를 했고, 이렇게 분열될 것이다라는 얘기를 했고, 일본의 힘도 굉장히 약화될 것이다라는 얘기를 저분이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강대국들이 부상을 하게 되는데 세계의 4대 강대국이 부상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분이 그 세대 4대 강대국에 대해서 미국과 터키 그리고 독일과 한국이 부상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분이 예언을 했습니다. 그게 한국이 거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한국. 최근에 발표된 그런 그 세계 강국에 대해서 최근에 발표를 한 내용을 보니까 세계의 10대 강국에 대해서 정치, 경제, 국방, 교육에 대해서 조사를 한 그런 내용을 보니까 이렇게 세계 강국, 10대 강국을 미국이 나열해 놨습니다. 미국이 1등이고 중국이 2등, 러시아 3등, 독일이 4등이다. 영국이 5번째 세계 강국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6번째 강국이 한국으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프랑스와 일본을 제끼고 6번째 강국으로 이렇게 도약한 것을 보면은 우리나라가 굉장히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은 그런 민족이고, 굉장히 우리 민족의 이 국민성이라든지 이 열심히 살아가는 그 성실성이 이 한국을 이렇게 세계 열강의 대열 속에 오르게 했다라는 것을 저분도 다 이 그래프를 통해서 평가를 하고 모든 수치를 통해서 저분이 예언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2040년쯤 되면은 이 한국의 힘이 굉장히 세져가지고 그때쯤에는 대한민국이 통일이 돼가지고 북한의 그 노동력, 값싼 노동력과 지하자원까지 합해져서 한국은 남들이 넘볼 수 없는 그런 위대한 그런 나라로 강대국으로 성장할 모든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로 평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우리는 이렇게 경제력이 부강한 만큼 우리들의 신앙도 1등 국가로 성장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의 신앙이 성장하지 아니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들의 선조들, 우리들의 믿음의 조상들, 기독교인들이 독립운동을 하면서 믿음을 타줘 대한민국을 반석에 세워놨는데 우리 대에 그것이 끊겨지면 안 되는 것이고, 우리들의 믿음과 열정과 성실성과 기도를 통해서 이 대한민국이 성장해야 되고, 또 우리들의 개인적인 그런 믿음을 통해 우리들이 구원받는다라는 사실이 있기 때문에 다 우리들의 개인적인 그런 믿음이 성장하지 아니하면 도태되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의 진보는 멈춰서는 안 되는 것이죠. 어제의 신앙이 오늘의 신앙이 돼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과거를, 지난 날을 물어보지를 않아요. 옛것은 하나님께서 사라지게 하셨습니다. 옛것을 하나님께서 들춰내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현재를 보시는 분이고 장차 우리들의 미래를 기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들은 과거를 다 잊고 옛날을 다 잊어버리고 어떻게 살았던 옛날 과거를 잊어버리고 오늘의 내 신앙이 진보해야 하고, 내일의 내 신앙이 오늘보다 한 단계 더 성장해야 하고, 모레의 신앙이 한 단계 더 성장해야 하고, 금년의 신앙보다 내년의 신앙이 더 성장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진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유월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사건에 대해서 제가 지난 주간에는 표면적인 해석을 해주었습니다. 표면적인 해석, 문자적인 해석을 했는데, 오늘 여기 성경에 기록된 이 내용은 이제 예수님께서 매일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를 행하신 목적에 대해서 해답을 제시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해석을 우리 주님이 덧붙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영적인 해석을 하시는 그런 장면을 여러분이 잘 살펴보면 우리 예수님의 성경의 모든 사건과 역사와 기적과 이적에는 맨 끝에는 항상 영생과 연결이 되어 있고 하나님의 나라와 연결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영생이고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영원한 축복이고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사건은 영원한 우리들의 생명을 위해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영원한 천국의 생명을 위해 우리 예수님께서 모든 이적도 행하셨다라는 그 의미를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명령을 하고 거기 앉은 2만 명의 사람들에게 잔디 위에 앉게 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잔디 위에 앉게 하라고 하는 그 의미는 예수님은 굉장히 질서를 귀히 여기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질서. 자, 우리 성경을 한번 읽어봅니다. 대지가 딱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요. 자, 우리 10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10절 시작.
자, 장정만 5천쯤. 그래서 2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거기에 모여 있었다라는 거죠. 자, 우리 예수님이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그 잔디 위에 앉게 했다. 예수님이 잔디 위에 앉게 했다라는 그 의미는 예수님은 굉장히 질서를 존중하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질서를 귀히 여기신다. 여러분, 자동차를 분해하고 조립하는 사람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자동차를 분해하고 조립할 때 질서를 지키지 아니하면 조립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부속을 끼는 순서. 예. 여러분, 나라에도 질서가 있어야 그 나라가 성장하는 것이죠. 여러분, 일상생활하는데도 모든 일도 순서대로 해야만이 그 일이 성사가 되는 겁니다. 우리들의 영적 생활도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야 내 믿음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경의 질서를 따라 행할 때 우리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잔디 위에 앉게 하라는 것은 질서적인 장면, 질서를 통해 차곡차곡 줄을 서서 한 사람씩 떡을 공급받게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14장 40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지금 운행하실 때에도 하나님은 질서 있게 운행하십니다. 햇빛의 질서, 비가 오면 빗물이 낮은 곳으로 흘러가는 질서, 바닷물로 들어가 소독이 되는 그런 질서, 산소를 공급받아 인간이 살아가는 그런 질서, 인간을 통해 모든 만물이 다스려지는 그런 질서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셔서 이 땅을 하나님은 질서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질서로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일할 때에도 모든 순서와 질서대로 우리들이 살아가게 되면 효율적으로 일을 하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일, 열매 맺는 그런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떡을 가지시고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대제는 질서를 지키라고 말씀을 하셨고, 두 번째 대제는 떡을 가지시고 우리 주님이 떡을 붙잡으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11절 읽어봅니다. 11절 시작. 자, 우리가 말씀 듣는 시간에는 집중을 해서 들어야 합니다. 자, 11절 다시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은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무리도
아멘. 자, 예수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여기 가져라고 하는 이 단어는 붙잡으셨다라는 뜻입니다. 붙잡으셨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축복은 붙잡으실 때에 하나님의 능력, 축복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붙잡힌 바가 되어야 합니다. 붙잡힌 바. 한경직 목사님이 옛날에 그 북한에서 목회하실 때에 넘어오셔서 나중에 서울에서 목회하셨잖아요. 한경직 목사님. 동양의 성자라고 말하는 한경직 목사님. 거기서 목회를 하는데 목회가 너무 힘들어서, 목양이 힘들어서 목회를 해서 그만둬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밤중에 꿈을 꿨대요. 꿈을 꿨는데 이제 나는 이제 목회를 힘들어서 그만둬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꿈을 꿨는데 100m 정도 되는 아름드리 같이 되는 큰 손가락, 하나님의 손가락이죠. 하나님의 손가락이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되 자기를, 넘어져 있는 자기를 일으켜 세우더라는 겁니다. 100m 되는 하나님의 거대한 손이 자기를 붙잡고 일으켜 세우더라는 거예요. 넘어져 있는 자기를, 시험에 들어있는 자기를 넘어뜨린 자기를 하나님이 일으켜 세우셨다. 그래서 그분이 하나님의 손이라고 하는 설교를 했어요. 하나님의 손. 여러분, 성경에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우리는 붙잡힌 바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어 그가 위대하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잖아요. 로마에 가서 유대인들에게, 터키에 가서 소아시아에, 마케도니아까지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초인적으로 감당해냅니다. 대낮에 강렬한 빛을 발하며 우리 주님이 공중에 나타나셔서 사도 바울을 부르시면서 내가 너를 쓰겠다. 너는 나의 택한 그릇이다라고 말하면서 사도 바울을 불러 그를 쓰시는 장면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그 손, 능력의 손에 우리는 붙들린 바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어야 합니다. 내가 마른 막대기 같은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내가 붙잡힌 바가 되면 모세의 마른 막대기, 모세의 그 마른 지팡이도 하나님 앞에 위대하게 사용되어지고 그 지팡이를 통해 홍해바다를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나이 반도로 건너갔듯이 우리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 하나님의 권능의 그 손길에 내가 붙잡힌 바 될 때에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보잘것이 없는 도시락 한 개지만 2만 명이 먹고 남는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1997년 5월 5일 날 중국의 위인 형제가 있었습니다. 목사님이죠. 이분은 감옥에 갇혀서 이제 고문을 많이 당했습니다. 중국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붙잡혀서 허난성 정저우 감옥에 갇혀가지고 많은 고문을 당했습니다. 매를 맞고 나중에는 다리까지 부러지게 됩니다. 저분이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자, 저 책의 내용에 보면은 실제로 있었던 그런 사건을 전부 다 기록해 놨는데, 저분이 그 중국의 정저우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많은 고문을 당하고 옥살이를 했는데, 저분이 74일간을 하나님 앞에 금식 기도를 하게 됩니다. 74일간. 여러분, 40일 금식 기도만 해도 이 사람이 거의 죽는 사람들이 많은데, 우리 목사님들 40일 금식 기도 많이 하잖아요. 돌아가시는 분도 많아요. <clears throat> 근데 저분은 74일간을 초인적인 그런 능력으로 물만 먹고서 버텨냈습니다. 금식한 목적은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지만 나는 하나님 앞에 깨끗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면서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며 금식을 했는데, 뜻하지 않게 하나님께서 이 정조 감옥에 갇혀있는 저 위인 형제에게 하나님께서 저 당시에는 목사님이 아니었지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내가 너를 이 감옥에서 나가게 해주겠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과 역사를 너는 세계 만방에 증거해라. 하나님 이 감옥을 어떻게 나갑니까? 문 5개를 통과해야 되는데요. 다 문이 잠겨 있는데요. 어떻게 나갑니까? 너는 성경을 읽지 않았냐? 바울과 실라가 옥문이 열려 감옥에서 그들이 탈출했듯이 너도 감옥문을 5개 문을 통과하여 감옥에서 나가게 될 것이고, 너는 그 사실을 전 세계에 전하게 될 것이며 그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너는 간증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저분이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감옥에서 탈출하는 그 임박한 날짜가 다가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오늘 감옥에서 나가라고 명령을 합니다.
저는 감옥에서 저가 나왔어요. 첫 번째 문에 봉착을 했는데 지키는 <clears throat> 그의 간수들이 지키고 있고 문에 굵은 자물통 열쇠가 있습니다. 근데 그쪽 가니까 옆에 간수 두 사람이 서 있는데도 이 사람이 오는 것을 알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이 두 사람의 눈을 가리워 준 겁니다. 이 간수들의 눈을 하나님께서 눈을 가리워 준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문을 통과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많은 사람들 두 번째 문에 가니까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거기도 문 앞에서 경찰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역시 그분도 그냥 열지 않고 그런 통과를 했어요. 세 번째 문도 그냥 통과합니다. 문이 열려 있었어요. 네 번째 문도 자물쇠를 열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미 그문도 열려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문에 도착했을 때에 40명의 경찰들이 거기에 깔려 있었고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거기서도 아무도 그를 바라보지를 않습니다. 관심조차 없습니다. 다 눈이 가려진 겁니다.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다섯 번째 문, 최종적인 큰 감옥의 대문까지 지나오면서 유유히 정조 감옥을 탈출하는 그런 내용이 저 책에 기록이 되어 있고, 저 사람은 지금도 전 세계를 다니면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도왔던 그 일에 대해서 기적적 그런 일에 대해서 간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국의 정조 감옥은 발칵 뒤집혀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끌려가서 신문을 받고 조사를 받습니다. 이 사람과 무슨 관계가 있냐? 어떤 관계냐? 어떤 청탁을 받았냐? 다 우리들의 무지함을 다 조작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무죄하다라는 게 다 이제 나중에 증명이 되어졌고, 이 미스테리한 그런 일에 대해서 전 세계 신문이 대서특필했습니다. 여러분, 저분은 지금 독일에 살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런 일에 대해서 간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시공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이분은 지금도 계속 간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분은 우리나라에까지 와서 저분은 그 일에 있어서 간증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셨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감옥에서 하나님은 나를 꺼내 주셨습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들의 눈을 하나님께서는 가리워 주셨습니다. 소경처럼 그들의 눈을 하나님이 보이지 않도록 가리워 주셨습니다. 나는 그냥 문을 통과했습니다. 성경의 바울과 실라가 옥문이 저절로 열려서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기적이 지금도 이렇게 세계 곳곳에서 하나님의 기적은 나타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손에 붙잡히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나는 보잘것이 없지만, 나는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보잘것이 없는 지팡이 같은 그런 존재지만, 마른 막대기 같은 그런 존재지만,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붙잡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엘리야를 붙잡아 주신 같이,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신 같이, 하나님의 사도 바울을 붙잡아 주신 같이, 하나님의 삼손을 하나님의 손으로 붙잡으신 같이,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하나님께서 붙잡으신 같이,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길로 나를 붙잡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으로 나를 붙잡으시옵소서. 나를 이렇게 세워주시옵소서. 위인 형제를 하나님 붙잡으신 같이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축사는 바로 붙잡으심입니다. 하나님의 손으로 붙잡으셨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통해 5,000명이 먹고 남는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우리 주님께서 그 보잘것이 없는 것을 붙잡으셨을 때에 나타나게 됐다라는 사실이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록펠러는 가난하게 살았잖아요. 예? 어린 나이에 너무 가난에 찌든 삶을 살았지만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사업을 붙잡으시니까 감당치 못할 하나님의 축복으로 그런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붙잡혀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보리떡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 4절에 보면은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웠다. 여러분이 유월절에 우리 예수님은 이 기적을 행하신 그 이유는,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할 때에 하나님께서 애굽에게 내린 10번째 장자의 죽음의 재앙에 유월절 사건을 통해 유대인들을 살리신 그 기적의 현장이 유월절 사건, 장자들이 죽음을 피하는 사건이 유월절 사건입니다. 자, 어린 양의 피를 대문의 문설주에 발라 기다리면 죽음의 천사가 그 집에 도달했을 때에 어린 양의 피를 보게 되면 그 집을 죽음의 천사가 뛰어넘어 그 집은 살아나게 될 것이다. 그것이 바로 유월입니다. 유월, Passover, 그 집을 뛰어넘는다라는 뜻이에요. 뛰어넘는, 그게 유월절입니다. 그러면 이 유월절이라는 것은 도대체 왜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 때에 유월절을 말씀하셨고 유월절이 가까웠을 때에 이 일을 행하셨는가? 이 유월절 예수님의 어린 양의 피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어린 양의 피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우리 한번 따라할게요. 유월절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어린 양의 피다.
자, 유월절은 그 집을 유월했다. 어린 양의 피가 묻어있는 그 집을 죽음의 천사가 그 집을 뛰어넘었다. 그래서 죽음을 당하지 않는 것이고, 어린 양의 피가 없는 자들은 다 죽음을 당했습니다. 에집트 사람들 다 죽었잖아요. 장자들이. 어린 양의 피가 안 묻어있으니까. 어린 양. 그래서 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이신데, 유월절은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예언하는 사건이 유월절입니다. 그러면 성찬식은 뭐냐? 예수님의 성찬식을 이제 우리들이 앞으로 성찬식을 할 텐데, 성찬식을 진행할 때에 우리 예수님의 살을 떡으로 비유했고 예수님의 피를 포도주로 거기서 비유하면서 성찬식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내 살과 떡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내 피와 살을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서 이 잔은 내 피를 의미하는 것이고 이 떡은 내 살을 의미하는 것이다. 십자가 위에서 그 살점, 떨어져 나간 그 살점, 흘리신 그 피는 포도주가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떡과 포도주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의미한다고 성경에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유월절은 예수님의 성만찬 사건의 떡과 포도주를 의미하는 것이고, 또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여기 성경에 모세가 준 떡은 인간의 육신의 만족을 위해 주신 그런 떡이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떡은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라고 성경에 우리 예수님이 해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에 우리 예수님은 떡을 그래서 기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 성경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32절부터 35절 마지막 읽습니다. 32절부터 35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에서 내린 떡은 모세가 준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가 하늘에서 내린 참떡을 너희에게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저희가 가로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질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모세가 준 떡은 배고픔을 달래주는 그런 떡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떡은 영생을 주시기 위한 참떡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생명의 말씀. 예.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결론을 해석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유월절에 행하신 것이고, 십자가 사건, 성만찬 사건을 예언하시고 살과 피를 예언하시면서 모세가 준 떡은 인간의 육신에게 만족을 주는 떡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떡은 참된 떡이요 우리 생명을 살리는 영혼의 양식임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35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 여러분의 목마름이 해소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의 기쁨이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갈증이 사라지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의문이 사라지시기를 바랍니다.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을 주시는 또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먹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자신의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붙잡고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오늘도 내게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대로 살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 영혼의 만족을 얻게 하시옵소서. 모세가 준 떡은 배고픔이 있지만 하나님의 내게 준 떡은 목마름이 없고 영적인 갈급함이 없고 기쁨이 있고 한없는 그런 행복이 있고 영생, 천국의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의 참된 떡인데, 우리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통해서 행하신 그 기적의 의미가 여기 있었군요. 오늘 우리에게 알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하면서 영원한 생명이 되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그 말씀 붙잡고 인생을 살아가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